애들 테스트지를 채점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때? 저난이도 문제였는데. 그런 것들 싹 푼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우리가 풀 수 있는 것들로 풀어줘야지. 알겠지? 가요. 일단 강북중학교 시험지 먼저 만들게요.
강북중요? 다 됐었다 아니에요?
그건 관천중이었어. 강북중 버전.
그럼 나눠서 해야겠다. 맞죠? 그거 할 때.
시험지는. 영성이랑 거기도 그랬잖아.
일단 제일 마지막 뭐야? 제일 마지막. 그렇지.
여기로 가야 되나?
B 해놓고.
오, 대박이다. 야이씨, 샌드위치가 뭐야.
샌드위치. 와, 얘 누구지? 동민. 동민 몇 점이에요?
강북 타임즈. 애들 학습지 넣어가지고 시험 문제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이것만 하면 마지막. 휴.
그렇게 적어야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거 서술형만큼은 우리 다 외우자. 그리고 마찬가지야. 지금 틀린 거 객관식으로 다시 풀고 서술형은 찾아내가지고 그 문장 그대로 암기해주는 거. 이거 언제 할래? 지금 가능? 응, 오케이.
잘 가. <laughs> 얘들아, 짐 챙겨줘.
수고했어. 야, 좀만 늦었으면 이거 문제 못
오늘도 수고했어.
아, 진짜요? 이거 끝나고
12시 51분. 이제 퇴근합니다.
고등 원터치 이제 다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중등 원터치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원터치를 다 이렇게 하자고 했었던 게 무모한 도전이었던 걸까 <laughs> 싶긴 한데 나는 좋아. 다음에는 좀 더 잘 준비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책이나 이런 것들이 잡혔으니까. 오늘도 힘냅시다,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네, 사랑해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자, 언제든지 부르세요.
아니, 맨날 잡아. 원래 이 정도 바쁘면 이래. 아, 여러분들 그 말을 진짜 하고 싶었어. 오늘 진짜 바쁘고 정신 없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진짜 신경 써야 되는 게 울지 마!
아니,
<laughs> 눈이 빨개 지금 여기가 지금. 서로에게 말 예쁘게 하기.
안 울어, 안 울어.
네.
화내지 않기, 예민해지지 않기. 알겠죠?
네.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사랑해요.
네.
그래서 지금 본문 많이 암기하면서 쌤이 아까 얘기했던 문법 포인트들 본문에서 내가 보이는지, 이 자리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구분되는지 그것만 확실하게 봐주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오케이, 가볼게. 수고했어, 얘들아. 안 보이게 찍을게요. <laughs> 근데 이거 너무 <laughs> 나 아쉽게 틀려가지고.
근데 이거 뭔데요?
자녀. 3시 25분.
뭐야, 동영상이야, 사진이?
동영상이야. <laughs> 잠옷 입고 데려다주기.
2장.
오우씨, 시간 왜 이렇게 오래? 그러니까. 자, 하고 싶은 말도 많지만 밤에 야식도 먹는다는 거 하고 오늘 시험 직전 시험이죠, 오늘.
네.
한국 내일 시험입니다. 3학년들은 지금 내용 내용 다 알고 있지? 네. 하고 그 다음에 그 1, 2학년들은 모의고사.
네. 자, 사랑도
내일 시험 있는데 내일 자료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할 게 너무 많아. 일주일만 견디면 되는데 일단 오늘은 직전 시험지 하나를 만들고 와, 일단 화이팅.
장모님 바이바이.
바이바이. 영상 찍어서요. 직전 시험지까지 정말 어려워.
어머니 언제 업데이트 돼요?
내 자리.
안 해요?
아, 이 교수
이제 안 해요?
아니요, 해야죠. 모르겠어요.
뭐라네요?
주말에 편집 좀 해야 되는데.
네, 체력 보충하러 헬스장 끊으세요.
아니, 저요 싫어요.
내가 봤을 때 아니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24시간이잖아.
여러분.
러닝이라도 하러
헬스장 많이 끊고 저한테 그냥 양도해주세요. 어차피
아니, 저랑 여기 위층에서 저희 헬스 하세요.
아, 저요.
자, 조례 드셔볼게요.
시작!
1, 2, 3, 3, 1, 강국 2, 강국 1, 학년 1, 3, 3. 와, 내일이 진짜 거의 그냥 오늘이 그냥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오늘 많고 내일 조금 거야. 한국 다음에 그다음 한남 2, 2, 그다음에 3.
화이팅 하시고 시험 마무리만 잘 하자.
네.
지금까지 해온 게 진짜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그렇지. 자, 하나, 셋,
둘, 파이팅! 이거 하죠.
끝났어요?
네.
자, 눈 쭉쭉 해석하세요. 이 수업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야.
그것은 뭐뭐 할 것이다. 전통적인 직업. It's 뭐뭐 같은? 효율적인. 그러니까 이거 지금 of 뒤에 what이냐 이거 that이냐 나올 수 있겠는데 왜 that이 아니라 지금 what이야? 이거 우리 많이 배웠던 건데. 불완전합니다. 뒤에 지금 뭐가 없으니까? 목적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 굵은 글씨 단어들 암기해가지고 뭐 빈칸 채우고 그러고 카톡해. 이거 10분 준다.
시험지를 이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시험지를 만들어야지. 직전 시험지는 이제 다 만들었고 이제 마지막 점검할 수 있는 문제들 좀 뽑아주려고요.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벌써 2시 40분이에요. 집에 가면 3시니까. 내일 와서 고3 거 2개 뽑고 그리고 그럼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 집으로 고고. 언제 시작해?
둘째.
네, 아무튼 여러분들.
네, 빨리.
네, 저도 시작할까요?
좋아요.
그만하라는
네, 좋아요. <laughs> 좋아요가 이제 하지 말라는
여기까지.
그 7월 1일인데요, 여러분들. 하반기 시작이야.
맞아요.
1년의 절반이 다 갔어.
눈 깜빡했는데
이제 네, 나이가 이제 28.5세.
네.
30살 축하합니다.
네, 반올림하면 이제 서른. 사랑으로.
기본기는 성적표 취합하시고 6일 화요일 보충 잡아주세요.
기본기는
네.
원장님 했어요. 이제 눌렀네. 예.
가만히 있는 좀 해봐.
6시 41분입니다. 노트 광고 있어서 일찍 일어났어요. 그럼 다녀올게요. 노트 광고하러 고공. 보강 다 끝나고 목말라서 주스 한 잔 먹고 가려고요. 여기 맨날 지나가면서 가보고 싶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그러면 화삼동 커피 가보겠습니다. 딸기 생과일 주스 시켰어요. 이거 한 잔 후루룩 먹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조례가 없이 이따 있을 평강 자료를 만들어야 합니다. <laughs> 만들어 볼게요. 이제 마지막 남은 학교예요. 끝이 보입니다. 뭔지 몰라요. 일단 찍습니다. 그거 창문 닦는 소리 아니야?
와우.
이상.
잘한다. 뭐 낑겨 있는 와이퍼. 모르겠어, 잘 모르겠는데. 이거 아는 사람?
아, 알지. 아, 나 이거 하고 싶었어.
요새 얘기해보세요.
야, 나 왜 이렇게 아, 어려워. 왜 이렇게 종이 인형 같냐?
팔랑거리는데.
분석지 활용 방안을 목요일 내신팀에서. 자, 그 다음에 중등팀 갈까요?
네?
이제 좀 실력적으로 많이 높여주고 싶어서 그 뭐지, 특강 같은 것도 생각하고 있는데 저번에 이제 민구랑 얘기했던 게 그러니까 내신 피드백을 하면서 보여요. 학교 시험지가 어떤 식으로 나온지는. 지금 강북중학교도 해보니까.
왜 그래?
끝. 끝.
끝. 끝.
와우.
야, 오늘은 빨리 가서 자자.
네, 진짜로.
네, 갑시다.
다들 진짜 내신 수고 많았다. 여러분들 이거 일정 다 머릿속에 넣어야 돼. 아니면 제가 이거 다 입력한 다음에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기 봐주세요.
바빠 죽겠네.
아직 바빠 죽겠지만 저희는 이제
바빠 죽겠는데 정성스럽게 해주시네요.
안 되는 거 아니야? 영상에는 내 말 안 들었거든.
저 그분만 따가지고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막.
근데 또 타임랩스랑 저거를 빨리 돌리는 거 사실 안 낫더라고요.
그럼 그냥 쏟아서 계속 돌리면.
맞아요. 꼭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그 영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그때 편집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쌓이고
우리 얼마나 남았어요?
말했어요.
한 3분의 2 남았어요.
아무도 따로 연락 안 하잖아.
근데 이거 타임랩스 아닌데요, 사부님?
야, 아니야.
네네네.
어.
올려주세요. 저 출연시켜주세요.
빨리 일하는 자만 출연시켜줄 거예요.
아, 정말. 안 돼요. 각도 잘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 해주세요.
오.
오케이.
원장님 오늘 뭐 할 거예요?
나 진짜 잘 거야.
왜요? 어제 못 잤어요? 저 어제 진짜 일찍 잤는데.
진짜? 나 어제도 한 5시에 잤어.
왜?
왜요?
왜요? 계속 이게 패턴이 이렇게 되니까 잠이
맞아, 나도 4시에 자.
아니, 저 근데 어제는 진짜 못 버티겠는 거예요.
그래.
꺼지려고 했는데
잘했다. 나 지금 되게 놀고 싶긴 하거든? 그래서 근데 놀 수 있어. 인정.
주무실래요?
그러면은 그럼 원장님 좀 자고 있어요.
노실래요?
제가 새벽에 밤에 깨우러 갈게요.
왜? <laughs> 왜 새벽에 와?
아, 좀 자야 되잖아요.
그냥 일찍 만나서 일찍 보내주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오디오가 안 들어가 있다, 맞죠?
들어갈걸요? 제 카메라 좋아서.
이렇게 먼데 들어갈까?
잠이 와요, 원장.
다들 정신 있어?
놀아야 돼요, 이제.
놀아야
놀아야 되니까 정신 차려.
되게 많이 모여준 것 같은데 일단 선생님은 혹시 쌤 아는 사람? 오, 꽤 있어요. 우리 반 애들 왜 손 안 들지? <laughs> 쌤은 지금 여기 칠곡점에 중등 애들이 90명이 있단 말이야. 그 애들을 총괄하고 있는 중등 공부 팀장이에요.
고고 오남매.